네, 안녕하세요. 수급차트 분석가입니다. 네, 이천십구 년 유월 팔 일 지어소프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구독자분께서 분석을 의뢰해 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봤는데, 아, 지어소프트 보다 보니까 빠져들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수급을 먼저 살펴볼까요? 지금 현재가가 칠천육백칠십 원인데 이게 뭐 평균 한 이천 원 정도, 또 최고 바닥은 거의 천이백 원대부터 지금 짧은 기간 내에 거의 오, 육 개월 만에 지금 칠천 원, 팔천 원까지 갔었죠. 거의 수익이 한 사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간 종목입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부터 개인들이 쭉 매도를 하면서 주식이 상승했고, 주 매수 주체는 기관이었습니다. 네, 외국인은 중간에 물량을 많이 팔았기 때문에 외국인 물량은 거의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일단 기관 물량이 많습니다. 거의 기관의 매수로 주식이 상승했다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현재 평균 단가를 보면은 이게 지금 평균 단가 곡선이거든요. 거의 현재 평균 단가가 육천삼백 원 정도 되죠. 이쪽에 보시면 육천삼백 원. 네, 이거는 제가 그 계산 프로그램 만든 건데 이렇게 평균 단가가 나옵니다. 그래서 기관들의 평균 단가는 육천이백구십사 원으로 계산이 된다. 뭐 계산은 어떻게 하냐에 좀 다를 수 있지만 제 나름 어, 주어진 걸로 열심히 짜서 만든 겁니다. 네. 아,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 기관 수급을 보면은 지금 거의 투신, 투신의 비율이 엄청나네요. 투신이 가장 먼저 매수를 이끌었고, 그 다음에 비율이 큰 게 보험이죠. 보험은 뭐 최근에 지금 이 칠천 원, 팔천 원대에서부터 매수가 들어왔고, 그 다음에 금융투자, 그 다음에 연기금, 그 다음에 뭐 자사주도 있고, 그 다음에 사모펀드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제일 큰 주체는 투신이다 라는 거, 즉 증권사 쪽에서 제일 많이 매수를 했네요. 그리고 밑에 보면은 어, 외국인이 다 빨갛, 빨갛긴 하지만 실제로 보면 아까 얼마 안 됐던 거 보이시죠? 그리고 기관은 이렇게 뭐 파란색이 좀 섞여 있지만 그래도 가장 기관이 영향력이 가장 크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네, 제가 그래가지고 이 차트를 중요시하는 거고요. 여기 상황에서 뭐 외국인이 더 매수를 해주면 뭐 좋을 테고, 하지만 가장 신경 써야 될 거는 이 기관들 같습니다.
아, 그럼 제가 이 종목을 이제 기본적 분석을 좀 해보면은 지어소프트라고 해가지고 저는 이 컴퓨터 회사인가 했거든요. 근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상승하게 된 이유가 네, 새벽 배송이더라고요. 새벽 배송. 지금 오아시스라는 자회사를 두고 있는데 이 자회사가 지금 매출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마켓컬리는 잘 아시죠? 광고를 많이 하니까. 이 새벽 배송 시장에서 마켓컬리가 현재 일 등인데 지금 이 마켓컬리가 광고를 열심히 하면서 덩달아 이 오아시스도 같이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. 지금 이 새벽 배송 시장을 규모를 한번 보면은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. 이천, 거의 십칠 년, 십팔 년 두 배 차이가 나면서 올해도 내년도 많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시총이 천백십팔억 원 정도 됩니다. 천백십팔억 원 정도 되고, 그리고 올해 거의 수익을 팔십억 정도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현재 당장 올해 이 회사의 수익은 사실 얼마 안 됩니다. 한 오, 육억 밖에 안 되는데, 네. 그래도 이제 앞으로 오아시스가 엄청나게 크-, 커갈 것이라는 것을 지금 미리 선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사를 한번 또 같이 보면은 새벽 배송이 유통업계에서 화두로 떠오르며 오아시스 마켓의 하루 평균 배송량도 매월 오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. 이런 내용이 있죠. 그리고 지어소프트가 제출한 사업보고서를 보면 오아시스 지분 칠십구 점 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칠십구 점 사 퍼센트면 뭐 이제 거의 다 갖고 있다고 봐도 되고요. 그래서 오아시스는 지난해 매출액 천백십이억 원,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삼억 원을 기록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지금 뭐 오십 퍼센트씩 매월 평균 배송량이 오십 퍼센트씩 상승한다고 보면은 이게 꽤 늘어날 것으로 보이죠. 그리고 현재 일 등인 마켓컬리는 지난해 매출액이 천오백칠십억 원, 영업손실이 삼백사십억 원을 기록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마켓컬리가 이제 이건 작년 거니까 올해는 좀 더 증가를 했겠죠. 그리고 또 이제 내용 기사를 보다 보니까 현재 마켓컬리가 시총 한 육천억 원 정도의 가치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치면은 지금 뭐 매출이 천억 원 정도 지금 하고 있는 오아시스도, 어 그래도 꽤 큰 가치를 받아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어소프트 시총 자체는 천백십팔억 원인데, 어, 그렇다면은 오아시스를 대부-, 가지고 있는 지어소프트의 시총 천백십팔억이 그렇게 크다는 생각은 들지 않죠. 네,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도 있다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제가 네이버를 검색을 좀 해봤어요. 오아시스의 평가에 대해서 좀, 오아시스 마켓에 대해서 좀 검색을 해봤는데, 맘카페나 블로그 같은 데서 평가가 꽤 괜찮더라고요. 마켓컬리보다 좀 싸다는 얘기도 있고 사람들 반응이 괜찮아가지고 이 회사의 그래서 지금 현재 평가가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정부 공시를 보면은 아까 기사에 나왔던 거죠. 칠십구 점 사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 있고, 그리고 오아시스는 지금 오프라인 사업도 같이 하거든요. 마켓컬리 같은 경우는 온라인에서만 한, 한다고 보는데, 마켓컬리 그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그 자, 이제 자회사까지 하면은, 그러니까 자, 오, 거의 지어소프트는 자회사까지 해가지고 한 서른 몇 개 정도 오프라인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. 근데 원래 이 회사는 뭐 아이티 쪽이죠. 아이티, 아이티 서비스, 광고 사업부, 이커머스 이렇게 돼 있는데, 소프트웨어 개발 및 유지보수, 온오프라인 광고, 유기농 식자재, 온라인 서비-, 비즈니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, 근데 이름은 지어소프트인데 실제적으로 가장 비중이 큰 거는 이 식품 판매더라고요. 거의 칠십이 점 육칠 퍼센트를 차지하고, 뭐 아이티 서비스는 이십 퍼센트, 광고는 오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회사는 식료품주로 분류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아, 저도 이거 좀 고민되는데요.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들어가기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지만, 그래도 새벽 배송 시장이 앞으로 더 커질 것이라고 보면은 지금 시총도 큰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여러분도 한번 더 공부를 해보시고, 네, 이 회사가 더 큰 가치를 받을 수 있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은 이 종목 뭐 매수하셔도 좋겠죠. 그리고 혹시나 수급을 계속 체크를 하면서 뭐 투신 쪽에서 빠져나가는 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요.
그리고 또 최근에 투신 말고 금융투자, 그 다음에 다른 기관 세력들이 뭐 최근 뭐 두세 달 이미 가격이 좀 상당히 오른 상태에서도 지금 매수를 한 걸 보면은 그래도 이 회사, 다른 기관에서도 이 회사의 가치를 더 높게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